안녕하십니까. 문병오 의원입니다. 내포 신도시 순환버스 운영 제안이란 주제로 5분 발언을 할 수 있도록 배려해 주신 김원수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10여 년 전만 하여도 홍성읍에서 사방으로 용봉산과 백월산, 오서산, 봉수산의 아름다움을 우리의 눈으로 쉽게 접할 수 있는 행복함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홍성군은 인근의 보령, 태안, 당진의 화력발전소에 둘러싸여 최근 화두가 되고 있는 미세먼지의 피해를 제일 많이 보고 있으며 주위의 아름다운 산들을 깨끗하게 볼 수 있는 날이 얼마 되지 못하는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충남도청 내포 신도시 이전이 7년 차에 접어들고 있음에도 아직도 입주한 주민들은 교통, 문화, 생활 등 전반적인 정주 여건이 미흡하여 불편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충남도나 홍성 예산군은 충남도청의 홍성 유치를 위한 당시에 화합했던 기억을 상실하고 삽교역 신설과 중앙행정기관의 유치를 위하여 이전 투구의 양상을 보이는 분열의 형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서로 협심하여도 부족한 상황에서 자기 지역만 살리려고 하는 작금의 상황에서 우리는 상생을 위한 깊은 성찰을 하여야 합니다. 현재 내포 신도시는 초등학교 2개교, 중학교 1개교, 고등학교 1개교, 도립도서관, 아동종합센터가 위치하고 있으며 가정종합센터와 충남스포츠센터, 건강생활지원센터, 청소년 문화의 집 등 많은 시설들이 입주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신도시의 자족기능이 하나둘씩 채워지는 상황에서 오늘 본 의원은 미세먼지 저감과 내포 신도시 정주 환경 개선의 과제로 수소연료버스의 도입과 순환버스 운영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정부는 미세먼지 저감을 위한 친환경 자동차의 보급을 확대하고 있으며 그 일환으로 수소연료 전지차 생산을 정책의 우선순위에 올려놓고 있습니다. 다행히 충남도는 정부 정책에 발맞추어 내포 신도시에 수소 충전소를 설치하여 수소연료전지 차량 이용자의 편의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본 의원이 알아본 바로는 충남도 또한 정부의 정책에 부응하고자 수소연료버스 구입을 계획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홍성군도 충남도와 긴밀한 협의를 통하여 수소연료버스가 우선적으로 홍성군에 시범적으로 도입, 운영될 수 있도록 전향적으로 검토해 주시길 바랍니다. 미세먼지 저감을 위한 친환경 버스의 이미지와 저렴한 연료비의 장점을 갖춘 수소연료버스로 내포 신도시 일원에 순환버스를 운영한다면 거주민들에게 마중물과 같은 선물로 인식될 것입니다.
충남도와 홍성군의 노력으로 수소연료버스의 내포신도시 지역 운행이 성사될 경우 운행 지역에 대한 행정 편의적인 판단을 지향하고 내포신도시 지역민과의 대화를 통하여 꼭 필요한 곳에 운영하도록 한다면 순환버스 운행의 효과는 배가 될 것입니다. 신도시가 조성되면서 최근 초미세먼지로 인하여 5에서 10분 거리도 차량으로 이동함으로써 가뜩이나 주차 공간이 부족한 상황에서 교통체증을 심화시키고 이로 인한 시간적 부담과 경제적 부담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본 의원이 제안한 근본 수소연료버스의 구입과 동시에 내포 신도시 순환버스의 운행이 이행된다면 인구 유입은 물론 주차난 해소 등 일석이조의 효과가 나타날 것입니다. 본 의원의 제안이 진행되면서 절차상 몇 가지 문제점도 돌출될 수 있지만 충남도와 홍성군에서 이를 이루고자 하는 전향적인 자세와 노력이 이루어진다면 충분히 가능할 것이며 모범 사례로 남을 것입니다. 모두가 정주하고 싶어하는 내포 신도시가 되기 위해서는 충남도와 홍성, 예산군민이 함께 머리를 맞대고 상생의 방안을 고민해야 합니다. 내포 신도시 주민들은 많은 유수한 기업과 병원, 연구기관, 대학 등의 입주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도시의 자족 기능들이 하나둘씩 충족되어야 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수소연료버스의 순환버스 운행일 것입니다. 용봉산 자락에 펼쳐진 300만 평에 의해 내포 신도시에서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는 순환버스 교통체계를 구축해 줄 것을 다시 한번 제안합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집행부에서는 김덕배 의원님, 문병오 의원님께서 5분 자유발언하신 내용에 대해서 적극 검토 후에 시책에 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체적인 보고가 필요할 경우에는 의원님과 의회에 별도의 보고를 해주시기를 바랍니다.